진짜 신기하네. 어머, 세상에.
<laughs> 가진 게 많아.
진짜 박수 나오는 장면 아이가.
왕이야.
맞아, 맞아.
굳이 친구가 필요하진 않지만 이런 애들은.
맞아, 맞아, 맞아. 난 저 우리 훈이가 뭔 마음으로 사는가 궁금해. 맨날 나나한테 떼끼제 아파도 아프다는 소리를 하나, 착하기만 한 건지 참는 건지. 애들 그거 마음 아는 거 그런 거 있는가 몰라. 진짜 하고 싶어.
타로 카드 보는 거, 사람 타로 카드처럼 동물들 타로 카드 보는 것도 있대요. 오늘 같이 촬영 오신 펫톡 집사분도 펫타로 하시거든요.
아, 오, 그런 거 하는 양반이라서 좀 신묘하게 생기셨네. <laughs> 그게 가능할까 하는 약간 의구심도 드는데 진짜로 조금이라도 알 수 있으면 그건 대단한 거지. 아, 판때기도 깔끔하네. 고스톱 치면 쫙쫙 소리 나겠다. 애들은 옆에 없어도 돼요.
네, 없어도 돼요.
아,
대신에 어머님이 카드를 뽑을 때 훈이랑 나나를 많이 생각해 주시면 더 좋아요.
어,
사람 타로는 미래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서 점 보는 거잖아요. 나 미래에 이렇게 해도 돼?
그렇죠.
근데 반려동물 타로는 그런 거는 아니고 지금 당장의 애들 기분을 좀 알 수 있는 거.
그렇지. 그 마음.
<laughs> 일단 훈이가 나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좀 알아볼게요.
흔히.
어머님 카드 두 장을 훈이 생각하면서 뽑아주세요.
예.
일단 이 카드에서 배경은 강아지의 이런 기분이나 감정 상태를 나타내줘요.
응.
보시면 훈이는 나나나 우리 이런 어머님이나 같이 있을 때 너무너무 행복하고 좋대요. 굉장히 맑고 푸르잖아요.
음. 음.
그리고 이 카드는 굉장히 자존감이 높고 왕으로 생각할 때 나오는 카드예요.
음. 지가.
네, 그래서 훈이는 굉장히 의젓하고 어머님이 해주는 게 많아서 부유해요.
<laughs> 새끼. 맞아, 맞아, 맞아. 응.
목걸이도 있고 장난감도 많고.
응.
훈이는 지금 나나를 싫어하진 않는다고 나와요.
음. 아.
같이 있으면 행복하고 좋대요.
어. 어머, 신기하다. 내가 생각한 거하고 딱 맞네. 어, 눈물 날란다. 내 새끼가 그렇게 만족한다 하니까. 몸이 어디 지금 아프고 안 좋은 데가 있는가.
오늘은 조금 컨디션이 안 좋은 것 같은데요.
맞아.
보시면은 걸어가는 길에 길이 울퉁불퉁하고 마르고 편편하지 않죠.
길이 그래 험난하네. 응, 응.
다리 쪽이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진짜 신기하네. 어저께 보더콜리 운동회 갔거든요.
있어요?
가지고 발을 삐었어요. 병원 갔다 왔더니 약간 좀 찔린 것 같이. 그래갖고 오늘 약 타가지고 나나 마음을 좀 알아야 되겠다. 나는 나나가 훈이를 엄청 좋아한다고 생각하고 있거든.
나나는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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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이 두 친구는 어머님이 케어를 되게 잘해주고 계시나 봐요. 계속 왕카드가 <laughs> 나오는데요. 굉장히 자존감 높은 아이들일 경우가 나와요. 나나는 가진 게 많아요.
맞아, 영리하고 똑똑하고 막.
제가 아까 이 배경이나 이런 풍경, 하늘 같은 거는 강아지의 기분을 나타내준다고 했잖아요. 굉장히 푸르르고 울창하고 보시면 나나는 행복지수가 무한대예요.
<gasps> 세상에나.
앞에 뭐 먹을 것도 충분하고 장난감도 충분하고 우리 어머님이랑 오빠한테 사랑도 많이 받고 행복지수 계속 높아요.
끝내준다.
그러면 우리 나나가 어머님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응. 응, 응, 응. 아, 저건 나를 깔보고 싶은데.
오, 나나는 어머님을 조금 경계하는 것 같은데요.
그렇지.
어머님 곁에는 머물고 싶어하는 건 맞아요. 딸하고 의지하고 자기가 어머님을 지켜야 된다고 생각은 하지만 약간 좀 무서워하는 게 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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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무서워하지?
혹시 나나를 막 혼내시거나 그러시나요?
처음에 혼내진 않아요. 평소에는 안 혼내는데.
혼내지 뭐.
아니, 뭘 어떻게 혼내노, 내가.
이렇게 하잖아.
어?
야! 이렇게.
에이, 그거야 뭐. 통제가 돼. 니 묻고 싶은 거 물어봐라.
아, 근데
<laughs>
두 장 뽑아볼게요. 누구 보실 거예요?
훈이.
훈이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네.
오, 너무 좋아하는데요? 이 하늘과 배경은 강아지의 기분이나 상태를 알 수가 있어요. 보시면 무지개도 펴있고 숲도 굉장히 울창하고 되게 맑죠? 꽃을 메고 있어요, 보호자님은. 훈이는 보호자님을 우러러하고 너무 좋아하고 따르고 왕으로 생각하고, 보호자님을 생각할 때 훈이는 항상 기분이 좋아요.
누워.
<laughs>
훈이 이리 와. 훈이는 산이 좋은지 바다가 좋은지.
그러면 산을 생각하면서 두 장 뽑아주시고 바다를 생각하면서 두 장 뽑아주세요.
네. 네.
훈이는 바다를 조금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바다 좋아한대.
보시면 <laughs> 여기 때 바다에 가서 굉장히 풍족함을 느끼는 걸 나타내주는 카드예요.
아, 그래, 나오네.
바다 가는 걸 좋아하고 바다에 가면은 자기가 뭐 장난감이나 감정적으로도 굉장히 행복감을 느낀다고 나오고요. 일단 산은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 카드는 약간 나 좀 내버려둬, 가고 싶지 않아, 내 맘대로 할래, 뭐 이런 고집불통을 가지고 있을 때 나오는 카드거든요.
남산 맨날 가는데.
산에 가면은 자기가 뭐 자기 뜻대로 안 되는 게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목줄이지 뭐. 근데 산에 가서도 풀어줄 수 있는데 있으면 그냥 얘는 풀어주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내 막 줄을 물고 막 땡기고 그래.
사람 없는 데를 찾아.
훈이는 실제로 바다를 더 좋아해요? 산보다?
네.
아이고, 바다에 가면 미친놈.
왜냐면 바다에선 풀어놨고 산에서는 저희가 맨날 줄을 하고 다니니까 남산은 고양이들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래.
훈이 나나요?
나나.
나나 두 장. 어?
나나는 고양이 친구들 굉장히 좋아한다고 나와 있는데요.
고양이 나왔어.
<laughs>
진짜가.
다 그러니까 놀자고 그러는 거였는데.
일단 보시면 이제 이런 여기 바구니에서 굉장히 막 금빛이 나잖아요. 이게 감정의 표현이에요. 둘 다 굉장히 푸르르고 맑은 꽃들도 있고 그렇잖아요. 고양이를 일단 좋아해요. 고양이 친구들은.
응.
그리고 꼬리에 이렇게 매달려 있는 건 내가 보살피고 같이 어울려 지내야 하는, 내가 지켜줘야 하는 존재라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돼요.
쫓아다니고 그래서 난 내가 야 하고 내가 맨날 감 지르는 게 고양이 쫓아다니고 오빠 기무로 떴고 그래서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놀고 싶어서 그런 건데
그랬거든. 그렇구나.
우리가 더 놀아줘야 될 수도 있는 것 같은데.
더 궁금한 거 있으신가요?
또 뭐 있노?
왜 이렇게 짖어요? <laughs> 원하는 게 있어서 그렇지 뭐.
나 눈에 딱 바로 보이는 거 뺀다.
저도 같이 뽑아도 돼요?
응, 응.
네?
훈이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니 저 땡기라.
그럼 이렇게 따로 뽑으셨으면 이렇게도 알 수 있죠. 누굴 더 좋아하는지.
아, 그래. 나 그거 알고 싶다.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내가 짱이야.
우리 훈이는 어머님을 좋아하시는 거예요. 어머님을 굉장히 애틋하고 둘이 이게 굉장히 연인 카드예요.
응. 완전.
썸 타는 굉장히 연인 카드예요.
응. 완전.
정말 핫한 연인의 카드예요.
훈아, 조용히.
바람, 물, 불 다 여기 들어있죠? 춤도 추고 있어요. 훈이는 어머님을 사랑하고 어머님하고 있으면은 세상 모든 걸 다 가진 것 같고
어머야, 감사해.
너무 좋겠네.
내 새끼.
너무 좋아해요.
산책 같이 다니고 막 엄마가 더 많이 돌아다니고 그러니까 나는 물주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그래. 맞다.
딱 100%.
100%다.
봐봐.
표정이 밝지 않죠?
물주 맞다, 이거.
봐봐. 나를 이게 난 거야. 훈이가 생각하는 나는 이게 물주인 거야.
응. 그래.
사주는 건 많아요.
뭘 사주고
맞다.
목걸이도 사주고 장난감도 사주고 맛있는 걸 사주긴 하는데
<laughs> 미치겠다.
그리고 밤에 집에 들어와.
<laughs>
<laughs> 미치겠다, 야, 엄마야. 이거 무슨 이런 게 있노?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거는 그거예요.
낮에는 못 봐.
너는 나를 가둬도 나를 재미없게 해.
어.
음.
너랑 있으면 신나지 않아.
응.
음.
근데 발을 발에 올려놓고 있어. 네가 시킨 걸 따르기는 할 거야.
응. 아, 맞아. 훈련은 전부 은영이가 다 하거든.
엄마랑 연애하고 싶고 나랑 결혼하고 싶나 봐.
아이고, 아이고.
아, 갑자기 자신감이 생기노. 감사해, 우리 아들. 보자.
우리 나나는 또 누굴 더 좋아하는지 알아볼게요.
아. 그래.
아, 나나는 이 카드.
나나.
나랑 닮았어.
나나는 완전히.
일단 나나는 감정적으로는 두 분 다 똑같이 좋아하는 것 같은데요.
오.
같이 있으면 동반자, 뭐 나를 지켜주는 존재, 같이 있으면 즐겁고 좋대요.
응. 응, 응.
우리 근데 보호자님은 약간 좀 강아지 친구들이 많죠. 이거는 나랑 동급, 나랑 친구, 나를 놀아주는 존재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응. 음.
둘 다 똑같이 좋아하는 것 같은데요. 누구 하나를 더 우선시할 순 없고.
근데 나를 친구로 본다고?
내가 위가 아니고?
나는 엄마하고 딸이라서 그런가 보다.
나나는 어머님을 더 위로 생각하는 것 같은데요.
나를 이렇게 보는 것 같아. 너무 무시당하고 살아다.
물준데? <laughs> 너가 언니 없으면 곤란하다. 정신 똑바로 차리라. 김나나, 언니 니하고 동급 아니야.
동급이야.
동급 아니야. 네가 딸이고 큰 딸이라도 언니잖아.
술 먹고 들어오는 것만 봐서 그런가 봐. <laughs> 나나 왜 다른 개 보고 짖는지가 궁금해요. 밖에 나갔을 때.
그거는 나나가 다른 강아지 친구들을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조금 알아볼게요.
와,
봐봐, 짱이야, 지가 또. 내가 다 해야 돼.
와, 또 지가 짱이네.
나나는 약간 자존감이 되게 높아요.
이 카드가 굉장히 많나요, 안에?
왕카드, 왕카드. 아니, 한 장이에요.
어머, 세상에.
근데 왜 계속
<laughs> 가진 게 많아.
진짜 박수 나오는 장면 아이가.
왕이야. 나나는 혼자서도 잘 놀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굳이 친구가 필요하진 않지만 이런 애들은 굳이 친구를 만들어주려는 보호자님 욕심이거든요, 사실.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혼자서도 잘 노는 애를 굳이 짓고 친구를 이렇게 만들어주게 하시는 것보다 그냥 혼자 뛰어놀게 아니면 보호자님만 이렇게 놀아주는.
맞아, 맞아. 근데 결론은 너무 신기하고 만족스럽다는 거. 카드를 이렇게 해갖고 마음 가는 대로 빼는데 왜 어떻게 그게 딱 나오는지 너무 궁금하다, 야.
제가 다음에는 고양이 카드 가져와서 고양이도 봐드릴게요.
그렇구나. 응, 네, 네, 네.
타냥이가 무슨 생각으로 사는지 진짜.
<laughs>